빠르게 소비되는 정보의 시대, 읽고 이해하는 힘은 왜 약해졌을까요? 이승화의 도파민 세대를 위한 문해력 특강, 오늘의 책입니다. 짧은 영상과 자극적인 콘텐츠에 익숙해진 시대, 우리는 많은 정보를 접하지만 깊이 이해하는 데에는 점점 어려움을 느낍니다. 책은 문해력 저하를 개인의 능력 문제로 보지 않고 미디어 환경과 학습 방식의 변화 속에서 구조적으로 분석하는데요. 문해력이란 단순히 글자를 읽는 능력이 아니라 맥락을 파악하고 의미를 연결하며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힘이라고 설명합니다. 저자는 잘 듣고 적절하게 반응하는 법, 어휘력과 배경 지식을 차곡차곡 쌓는 법, 말과 글의 핵심을 파악하는 법, 나의 생각을 더해 적절히 표현하는 법을 통해 스스로 문해력을 단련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숏폼 시대에서 살아남는 방법, 오늘의 책이었습니다.